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사오상입니다. 오늘은 알지 가오가이가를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에 출시했죠. 그리고 건담 베이스 기준 칠만 이천 원입니다. 올해 가장 기대했던 제품이라 빨리 언박싱하고 만들어 볼게요. 박스 아트를 보시면 알지의 전형적인 구도죠. 가오가이가의 얼굴이 이렇게 있고 서 있는 전체 모습이 이렇게 있습니다. 디자인을 상당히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빨리 만들어 보고 싶네요. 역시나 양쪽 옆은 박스아트를 이렇게 crop해서 똑같은 디자인으로 해놨네요. 그러면 언박싱을 해볼게요. 구성품을 보시면 먼저 러너 A, 비원, 비투, C, D, E가 두 장씩, F, G, G 러너는 두 장이에요. 에이치 원, 에이치 투, I, J, J 러너는 두 장, K, K 러너도 두 장, 엠에이치 러너까지 러너는 총 열아홉 장입니다. 그리고 스프링, 샤프트, dividing 드라이버용 드라이버 팁, 그리고 protect shade용 effect parts, 플라스틱 스티커, realistic decal, 와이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샤프트랑 드라이버 팁은 메탈 재질이에요. 이 정도 구성이면 가성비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러너를 다 볼 순 없고 몇 개만 보겠습니다. A 러너를 보시면 dividing 드라이버 손잡이 부분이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 몰드를 파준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갈레온 부분 parts, 그리고 가오가이가의 뿔 부분, 어, 이런 데가 좀 똥색이라 도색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F러너를 보시면 가이가의 몸통 parts인데 여기도 디테일을 상당히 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안쪽까지 디테일을 준 걸 볼 수가 있죠. G러너를 보시면 드릴가오의 프레임 부분이나 무릎 관절 부분, 발 밑에 부분 등등을 담고 있는데 어, 디테일을 상당히 잘 살려준 걸 볼 수가 있고, 건담처럼 속에 프레임이 가득 차게 만들지는 않은 것 같아요. 변신 로봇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에이치 원 러너를 보시면 스커트 뒷부분에도 이렇게 디테일을 잘 살려준 걸 볼 수가 있고, 여기 손 parts도 있는데 헬 앤드 헤븐 손 parts가 이렇게 있죠. 여기 스텔스 가오 조종석까지 있는데, 아, 조종석도 상당히 디테일한데요. 아이러너는 스텔스 가오랑 날개 부분인데 여기도 디테일을 조금씩 잘 살려줬고, 이 검은색이 되게 예쁘게 사출이 돼서 저는 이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뭔가 약간의 그 메탈릭 느낌은 있어요. 검메탈? 그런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이 사출색이 되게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에 K러너는 라이너가오의 열차 모습 parts인데 상당히 디테일하게 몰드를 파놨어요. 이 창문이 플라스틱 스티커가 들어가게 돼 있는데 이렇게 몰드를 파놔서 도색을 하시면 더 예쁠 것 같기도 해요. 그 다음에 엠에이치 러너는 가오가이가의 손가락 parts들이 이렇게 있는데 얘네는 손가락 운동을 좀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잘 빠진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라이너가오의 그 열차 창문 parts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알지 가오가이가의 언박싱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물론 뭐 빨리 만드신 분들 많지만 음, 저는 좀 늦어도 꾸준히 계속 올릴 테니까 그때마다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가성비 상당히 좋은 그런 프라모델 키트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물론 조립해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구성품들이 상당히 훌륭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